안녕하세요. 제목이 경복궁 이야기인데 제가 경복궁이 아닌 다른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는 이유는 눈에 보이는 겉모습만이 아니라 조선과 경복궁의 근본을 돌아보기 위해서입니다. 단순히 구경거리인 옛 건물, 그런 대상과 객체로서의 경복궁이 아니라 살아있는 역사의 주체로서의 경복궁, 그런 관점에서 경복궁을 돌아본다면 오늘날 경복궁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리고 우리 궁궐에 대한 이해를 보다 풍부하게 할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몇 가지 주변의 이야기를 걸쳐본 이후에 본격적으로 경복궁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회루에 올라오니 생각이 많아집니다. 불교의 나라 고려에서 성리학의 나라 조선으로 새로운 나라를 굳건히 세운 당대 유학자들을 생각해보면 한편으로는 혹시 유학자들은 꽈배기 같은 성격을 가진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충북 제천에 가면 청풍호가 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충주댐이 완공되면서 가장 많은 수몰 지역이 발생한 곳은 제천시입니다. 남한강 상류인 이곳 제천에는 고려시대에 청풍부가 있었습니다. 옛사람들은 한양에서 남한강을 따라 상류로 배를 타고 올라가면서 청풍 부근을 지날 때는 청풍강, 더 북쪽인 단양을 지날 때는 단양강이라 불렀습니다. 마치 한강을 용산 부근에서는 용산강, 옥수동 부근에서는 동호, 서강대교 근처를 서호라고 불러왔던 것처럼 말입니다. 남한강의 상류에 충주댐을 만들면서 호수가 이루어져 일반적으로 우리는 충주호라고 부르지만 청풍 제천 지역에서는 꼭 청풍호라고 부릅니다. 실제 제천시의 절반 이상이 물에 잠긴 수면 지역입니다. 그래서 제천은 충주호 대신 청풍호라고 이름 부를 것을 탄원하고 제기하기도 합니다. 현재 수몰이 되어 산 위로 옮겨진 청풍문화단지에는 한벽루라고 하는 고려 때부터 연원이 이어져온 유명한 누각이 있습니다. 원래는 청풍부의 누각으로 강가에 아름답게 있었는데 청풍부가 물에 잠기면서 사공이 많았을까요? 다른 건물들과 함께 산으로 올라와 청풍문화재단지를 이루고 있습니다. 한벽루는 옆에 작은 부속 건물이 붙어있는 특이한 형태의 누각인데 밀양의 영남루, 남원의 광한루와 같이 부속 건물이 붙어있는 조선의 삼 대 누각 중 하나에 속합니다. 대부분의 누각에는 이 누각의 설립이나 수리 혹은 기타 관련된 이야기를 적은 누기가 있습니다. 이곳 청풍 한벽루의 누기로는 조선 초의 재상이었던 하륜이 지은 한벽루기가 유명합니다. 하륜은 태종 때 경복궁의 경회루기를 지은 분이니 경복궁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라면 꼭 읽어봐야 할 명문입니다.
천사백육 년에 쓴 글이니 천사백십이 년 경회루기를 쓰기 몇 년 전의 글이죠. 그런데 한벽루기를 읽다 보면 꼭 떠오르는 인물이 두 분이 있습니다. 바로 신라의 고운 최치원 선생과 조선의 퇴계 이황 선생입니다. 충청남도 보령에 가면 성주사지라는 유명한 폐사지가 있습니다. 한여름 텅 빈 이곳에 서 있으면 유홍준 전 문화재청장이 이야기했던 백제의 산수문전 같다라는 표현이 공감이 됩니다. 바로 이곳 성주사지에는 국보 팔 호 낭해화상 백월보강 탑비가 있습니다. 바로 이 탑비의 비문을 고운 최치원 선생이 지었습니다. 당시 신라의 국사였던 낭해화상이 입적하시자 비문을 쓰라는 진성여왕의 명을 받은 최치원 선생은 내가 유학자로서 불자의 글을 쓸 수 없다고 사양에 사양을 거듭합니다. 사실 당나라에 가서 빈공과에 합격하고 벼슬도 하고 귀국한 최치원 선생의 자존심이 스님의 비문을 쓰는 것을 쉽게 허락하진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진성여왕의 거듭된 요청에 결국 글을 쓰게 되는데 곧바로 낭해화상의 일대기를 쓰는 것이 아니고 서두에 슬그머니 본인의 자존심을 세웁니다. 대사께서는 세상에서 무위의 신비한 종지를 펼치신 분인데 소신이 보잘것없는 유한한 재주를 가지고 무한히 큰 행적을 기록한다는 것은 연약한 수레 위에 무거운 짐을 실는 것과 같고 짧은 두레박줄로 깊은 우물의 물을 기르는 것과 같습니다. 나무숲이 부끄러움을 느끼고 시냇물이 수치로 여기기만 할 것이니 붙잡는 일을 사양할까 합니다. 이렇게 사양을 했는데도 왕이 사양은 우리나라의 좋은 풍속이긴 하지만 이런 일을 못한다면 중국에 가서 과거에 급제한 것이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그대는 힘써라 하셨다. 까불지 말고 빨리 쓰라고 왕이 한마디 하신 것이죠. 그런데 다시 생각해보니 마음으로 공부한 사람, 스님을 말합니다. 마음으로 공부한 사람은 높고 입으로 공부한 사람, 본인 같은 유학자죠. 입으로 공부한 사람은 수고로운 것인가? 그래서 옛날에 군자가 공부하는 것을 신중했던 것인가? 그러나 마음으로 공부한 사람은 덕을 세우고 입으로 공부한 사람은 말을 세우는 법인데 저 덕이란 것도 어차피 말에 의지해야만 알아줄 수 있으니, 즉 스님보다는 유학자인 자신의 이야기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알 같은 존심으로 세우신 거죠. 하면서 줄줄이 써내려가는 것이 오천 자가 넘습니다. 정말 쓰기 싫어 사양한 사람의 글이라면 오천 자가 나올 수 있었을까요? 우리가 경복궁 화재라고 하면 흔히 임진왜란 때의 화재를 떠올리지만 사실 조선 전기 명종 때 경복궁에 큰 화재가 발생한 적이 있습니다. 임금의 편전인 사정전, 세자의 공간인 동궁 등 중요한 건물들을 거의 새로 짓다시피 한 큰 화재였습니다. 이때 경복궁을 중신하고 이 경복궁 중신기를 퇴계 이황 선생에게 맡깁니다. 그런데 퇴계 이황 선생 역시 나는 비천하고 문장력도 없으니 어찌 천지와 일월을 그려낼 수 있겠는가 하며 사양하는 척하다가 그러나 시험삼아 한 가지를 말하겠다 하면서 이런 별난은 사람과 하늘의 뜻인데 이를 없애는 것은 오로지 임금의 덕에 달려있다. 아니, 큰 화재로 경복궁이 불탄 이런 우한의 책임이 임금에게 있다고 하면서 그 뒤로 임금에게 준엄한 이야기를 줄줄이 적어 나가십니다. 사양하는 사양지심이 유학자들의 미덕인 줄은 모르겠지만 이들 천재 유학자들은 임금의 지시에도 곧바로 네! 하고 따르는 법이 없습니다. 훗날 조선이 과연 왕의 나라인가 신하의 나라인가 하는 오랜 논쟁의 씨앗은 이미 이 유학자들의 마음속에 담겨져 있던 것 같습니다. 하륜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충청도 관찰사로 지방순시를 하다가 청풍군수의 부탁을 받고 한벽루에 누기를 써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글을 보면 내가 여러 번 죽령길을 지났는데 청풍군수가 길 옆에서 맞이하고 전송했으나 바빠서 들어가 구경할 여유가 없었다. 그런데 청풍군수 정수홍이 편지를 보내 한벽루를 수리했으니 길을 지어달라 해서 가만 생각해보니 누를 수리하는 것은 수령의 일 중 말단에 하찮은 일이다. 그러나 한 고을의 누가 흥하고 패하는 것을 보면 고을의 즐겁고 불안함을 알 수 있으니 지금 이 누각이 수십 년 꺾이고 썩은 것을 정수홍군이 중수하여 새로이 하였으니 그 사람됨을 알겠다. 이렇게 칭찬하듯 쓰고 나서 무서운 한마디를 뒤에 덧붙입니다. 청풍지호 한벽지명 문지상능 사 인걸냉야라. 청풍과 한벽이란 이름은 듣기만 해도 뼛속을 차갑게 한다. 우리가 조선의 명문 집안을 이야기할 때 정승판서가 그 집안에서 몇이나 나왔느냐 따지기도 하지만 학문의 나라인 조선답게 정승판서보다는 대제학이 몇 명 나왔냐를 더 쳐주기도 하고 대제학보다는 청백리가 몇 명 나왔냐를 더 따지고 높이 평가합니다. 오늘날 장관 임명을 할 때마다 위장전입, 부동산 투기, 기타 편법 등을 엄중히 따져서 곤욕을 치르고 있는 유래는 사실은 우리 역사에서 오는 것이죠. 평범한 서민들은 좀 대충 살아도 나라의 고위 관리들에게는 높은 원칙의 잣대를 들이대는 현실은 바로 이런 오랜 전통의 결과입니다. 이러한 정의와 원칙에 대한 서슬퍼런 기세를 뜻하는 말이 청풍과 한벽. 바로 조선의 선비와 관리의 자세를 엄격히 강제하는 표현입니다. 청풍군수가 한벽루 수리한 것을 두고 야 잘했다, 나도 한번 들리겠다 하면서도 마지막에 붙인 말이 청풍과 한벽의 이름만 들어도 모골이 송연하다고 했으니 이 누기를 받아든 청풍군수의 손이 얼마나 떨렸을까요?
자, 조선의 대표적인 킬러는 태종 이방원입니다. 태종 이방원은 정몽주도 죽이고 정도전도 죽이고 본인의 처남 민씨들도 죽이고 자기 사돈인 심씨들도 죽였으니 가히 조선의 킬러라고 할 만합니다. 물론 이런 바탕 위에서 세종이라는 명군이 탄생할 수 있었으니 참으로 아이러니합니다. 그런데 이 무서운 태종의 명을 받아서 하륜이 경회규리를 쓸 때도 이러저러해서 경회루가 완성이 잘 되었다고 쓰면서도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면 반드시 아슬아슬한 마음이 드는 것은 경외하는 생각을 갖게 하려는 것이다 하며 높은 자리에 있는 왕을 포함한 고위직들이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하는지를 역설했던 하륜이니 더 말해서 무엇하겠습니까? 이 깐깐한 청풍과 한벽의 정신이 조선의 수많은 선비학자들을 이곳 청풍 한벽루에 불러 모았습니다. 조선 중기의 권상하, 권상하의 스승인 송시열, 그의 제자인 김창협, 김창흡, 권상하의 후손인 권돈인, 권돈인의 벗 추사 김정희 등 당대의 대학자들이 청풍을 방문하였고 머물렀습니다. 이런 연유로 수많은 선비학자들의 누기와 글씨가 이곳 청풍 한벽루에 걸려 있었습니다. 그러나 애석하게도 천구백칠십일 년 홍수로 떠내려가 지금은 청풍호 어느 바닥에 가라앉아 있을지는 모르지만 편액은 없어도 글은 남는 법. 다행히 한벽루기가 남아 청풍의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를 역설하고 있습니다. 청풍과 한벽의 정신이야말로 오늘날 제천의 상징과 시대의 귀감이 될 것 같은데 제천시는 여기엔 별 관심이 없는지 어느 지자체에나 있는 케이블카만 속절없이 산 위로 올려보내며 케이블카 홍보에 여념이 없습니다. 어쨌든 이 유학자들은 그냥 수긍하고 받아들이는 법이 없어 보입니다. 그저 한마디 잘 써주면 될 일도 결국은 쓰게 될 일도 한 번은 꼭 비비고 와서 아니면 툭 하고 마지막에 한마디를 던지면서 정신을 번쩍 들게 합니다. 도대체 왜 이럴까요? 성리학은 베베꼬는 꽈배기의 학문일까요? 아닐 것입니다. 삐딱하게 보는 것이 아니라 다르게 보는 것이고 일상에서 놓치지 않으려 하는 무언가 디테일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정신이야말로 조선을 오백 년 이끌어온 사상의 기반이 되었을 것입니다. 천백삼십 년생인 주자가 정리한 성리학의 요체를 안향 선생이 공자, 주자의 추상과 함께 원나라에서 들여온 때가 천이백구십 년, 그리고 백 년 만에 조선이 성리학을 근간으로 해서 새로운 나라를 창건하게 됩니다. 도대체 주자의 성리학은 고려말 사대부들의 마음을 어떻게 파고들어갔을까요? 청풍에서 물길을 따라 상류로 올라가면 단양입니다. 단양 팔경의 하나인 사인암의 유래가 된 고려말 성리학자 역동우탁 선생으로부터 그 연원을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다음번에.